부부싸움 했어요. 내 남편이 자꾸 회피해요. 그랬을 때 제가 남편은 두 가지 유형이 있다고 그랬죠. 첫 번째로는 진짜 회피하는 회피형, 두 번째로는 회피인 척하는 무시형이 있어요. 그랬을 때 대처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첫 번째로 진짜 회피형은요, 계속 표현을 할 수 있도록 좀 이끌어내야 돼요. 얘네는요, 정말 좀 소극적이고 혼자 속으로 생각하는 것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표현하는 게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얘네 속마음을 알아보면 이 얘기를 했다가 더 싸우면 어떡하지? 이 얘기를 했는데 아내가 싫어하면 어떡하지? 괜히 말해가지고 이거 더 크게 일 키우는 거 아니야? 이런 불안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는 뭔가 이야기 좀 해줘. 괜찮으니까 내가 화 안 낼게 얘기해줘 하고 진짜 어떤 표현을 했을 때 수용을 해줘야 돼요. 네. 얘네한테 말했는데 말했어요. 여보, 사실 나는 이거 싫었어 했는데 뭐? 그게 무슨 소리야? 그거 네가 먼저 했잖아. 이렇게 공격하잖아요. 그럼 얘네는 땅굴로 이렇게 숨어요. 에이씨, 다시는 내가 씨, 와이프한테 말하나 봐라 하고 앞으로 입을 꾹 다물게 돼요. 그래서 얘네는 수용하고 자꾸 표현하게끔 유도하고 그거를 받아주고 긍정적인 경험을 하게끔 하는 게 중요하고, 두 번째로 무시형 애들은요, 회피를 하는 척 하지만 이 불안도가 낮고 경각심이 낮다 보니까 정말 무시하는 거예요. 싸우고 나서 뭐 풀건 뭘 하건 해야 되는데 난 잔다, 난 그냥 회사 가고 알아서 친구 만난다, 이런 애들이에요. 이런 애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강하게 말을 해야 돼요. 강하게. 얘네는 제가 경각심이 낮다 그랬죠? 그래서 사실 좋게 좋게 하면은 그냥 음 괜찮군, 뭐 그러던 말던 하고 이런 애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강하게 이야기하고 심각하게 얘기해야지 어? 좀 이게 문제가 있는 거구나 하고 얘네는 붙잡고 되게 강하게, 명확하게, 간결하게 이렇게 의사를 전달해야지 회피를 하지 않아요. 그리고 얘네 특징은 미사여구 뭐 감정적인 거 필요 없어요. 그냥 팩트만 말하면 돼요. 여보가 이래서 난 그게 싫어. 앞으로 그렇게 하지 말아줘. 그렇게 하면 나는 뭐 당신이랑 못 살아. 나 그걸 너무 힘들어. 이런 거를 이렇게 팍 하고 팩트를 꽂아줘야 돼요. 그래서 무시형 남편들한테는 이렇게 강하게 말씀을 드려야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